후라이랑 쌀국수 좀 가져왔습니다. 쌀국수. 국물이 시원시원하고 괜찮습니다.
김치는 이렇게 많이 안 들었습니다.
야채 위주로 따왔습니다. 햇빛이 좀 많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가려도 내려먹는 커피가 되게 향도 좋고 진하고 맛있습니다. 아다마스 조식 식당입니다. 조식 식당. 식사하러 하러 왔습니다. 분위기는 되게 깔끔하고 좋습니다. 식당이 되게 깔끔하네요. 닭이야? 닭볶음탕 같은 거네, 우리나라. 소고기야? 아, 스테이크처럼 구워놓은 건가?
떡볶이, 치즈 떡볶이.
치즈 떡볶이. 와, 아니 한국식에 맞춰버렸네.
와,
와, 쭉쭉 늘어나.
어, 먹어야 해.
오, 생선 요리야, 생선 요리.
어떻게 또? 같은데? 어, 피시 필레.
베트남식 쌀 요리. 쫀득쫀득한 그 라이스 케이크 있네. 그것도 라이스 케이크, 고구마. 이건 베이컨이고 소세지는 근데 소세지가 나갔네요. 식빵이랑 이제 바게트인데 종류는 많지는 않고 이렇게 빵류가 있습니다. 옆에 이렇게 굽는 기계 있고요. 탔어. 버터랑 치즈, 그 잼 종류 있습니다. 잼 종류, 잼, 야채 볶음, 감자튀김, 해시 브라운,
누들,
누들면, 계란밥.
계란밥, 계란밥.
똑같네. 항상 있는 계란죽.
어, 쌀죽이겠지.
죽 종류는 다 똑같아. 흰죽이랑 계란죽 죽 종류 다 똑같아. 반미만 이렇게 직접 이렇게 만들어 먹을 수 있도록 따로 자리가 마련돼 있어요. 이렇게
먹는 방법도
빵이 이렇게 있고, 빵 종류가 이렇게 있고, 들어갈 이제 고기랑 야채가 있습니다. 각종 토핑류, 이렇게 소스랑 같이 넣을 수 있는 토핑류도 있고, 사용법도 나와 있어요. 오늘 커피도 있습니다. 와, 직접 이렇게 머신기도 있어요. 내려 먹는 빵입니다. 빵. 도너츠랑 머핀, 젤리까지 있고요. 빵이랑 젤리. 과일입니다. 바나나, passion fruits, 이게 과일. 용과도 있고, 용과. 시리얼입니다. 시리얼. 커피랑 차, 우유랑 연유. 이건 물이랑 디톡스 워터. 이게 커피, 수박 주스랑 레몬 주스, 샐러드, 야채가 또 따로따로 같이 모여져 있네. 토마토랑 오이 있습니다. 오이. 바게트 빵 잘라놓은 거. 양배추. 그다음에 무순도 있고, 무순. 브로콜리랑 콩 있습니다. 콩. 김치도 있습니다. 김치.
이게
오이 피클, 올리브 있어. 올리브랑 이거 뭐냐? 이거 소스인데? 이건 간장. 이건 드레싱 소스입니다. 드레싱 소스.
야채 드레싱 소스. 김밥도 있어요. 김밥. 야채. 상추도 있고, 야채 고기, 샐러드, 그 샐러드도 있고요. 러시안 샐러드야?
그치, 맞지, 여기.
바나나 스프래요. 바나나 스프. 요거트 있어요. 요거트. 이 나트랑 요거트 맛있어요. passion fruits 청이랑 잼 같아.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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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션부추는 진짜 찐이야.
오믈렛이랑 저렇게 직접 하시네. 오믈렛.
여기
계란이랑 있고, 딤섬.
딤섬. 여기서 가져와.
밥도 있네. 밥. 딤섬 밥도 있고.
땅콩 소금.
팬케이크. 오늘의 쌀국수입니다. 오늘 쌀국수. 들어갈 야채.
면을 엄청 많이 주시네. 면 많이 먹나?
쌀국수. 들어갈 각종 토핑. 토핑입니다. 토핑. 베이컨이랑 소세지입니다. 소세지. 계란 후라이랑 이렇게 그 쌀국수 좀 가져왔습니다. 쌀국수. 계란 후라이 쌀국수입니다. 김치가 있어서 김치도 들고 왔고, 김밥이랑 가끔 야채, 감자튀김이랑 두들면 가져왔네요. 쌀국수가 면이 약간 국수면이네요. 오늘은 쌀국수가 매일 맨날 바뀌어요. 넣어가지고 닭 들어간 닭쌀국수. 쌀국수가 얼마나 맛있는지 국물 한번 맛을 봐야죠. 국물. 쌀국수 맛있어? 먹어봤어? 그냥 무난합니다. 쌀국수. 달랏에서 너무 맛있게 먹고 와가지고 모든 쌀국수 입맛이 내려갔어. 그 현지에서 파는 달랏 그 쌀국수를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습니다. 리뷰해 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진짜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너무 맛있었는데 거기서 먹고 나니까 다른 쌀국수를 못 먹겠어요. 다 맛이 없어. 거기 너무 진하고 맛있어가지고. 근데 여기 조식도 그냥 평범합니다. 먹을만 해요. 뭐 아주 맛없다는 건 아닙니다. 국물이 시원시원하고 괜찮습니다. 계란은 칠리 소스랑 이렇게 케첩이랑 같이 해서 먹으면 맛있어요. 아침 식사로 간단하게 계란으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계란입니다. 계란. 김치를 먹고 있는데 김치가 약간 물김치처럼 이런 김치인데 그냥 먹을만 합니다. 잘 약간 좀 시큼해. 좀 익었어. 익은 김치인데 맛있어요. 여기 김치는 많이 안 달아서 좋다. 좀 달긴 한데 다른 데는 너무 달아서 못 먹겠던데 살짝 달긴 합니다. 그래서 먹을만 합니다. 김치. 오므라이스.
그때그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가져가. 줄을 잘 서야 돼. 찍어가지고 칠리 소스 뭐 맛있어. 이번에는 좀 야채 위주로 좀 떠왔습니다. 야채 건강식으로. 와서 너무 그냥 기름진 거 많이 먹은 것 같아서 이렇게 건강식 야채를 좀 퍼왔습니다. 건강식 소세지는 아니네. 이 소세지는 한번 가져봤어요. 한 호텔에 그 조심 호텔 소세지가 너무 맛이 없어서 여기는 또 어떤지 한번 가져왔습니다. 여기도 소세지가 그냥 그렇네. 스테이크 같은 그 고기류랑 이제 생선 그리고 감자떡 같은 라이스로 만든 요리를 가져왔습니다. 그거 맛있어 보여가지고 약간 뭐 우리나라 그 갈비 양념갈비처럼 돼 있어서 가져와 봤어요. 간장 소스 베이스에 우리나라보다 짜짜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이거는 생선 요리, 생선 요리. 어우, 짜다. 부들부들하네. 근데 밥 반찬이네. 생선이 되게 부들부들하다. 근데 무슨 생선이야 이거? 짭조름하네. 짭조름한데 되게 맛있어요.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는 감자떡. 맛있어. 창가에 앉으니까 햇빛이 엄청 들어옵니다. 햇빛이 장난 아니에요. 와, 이게 창가 근처에는 얼마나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앉아 있다 보니까 계속 햇빛이 이 커튼을 쳐놨는데도 이게 살짝 들어와가지고 좀 덥습니다. 조식 식당인데 아침에 이 창가 쪽에는 이렇게 햇빛이 좀 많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가려도 햇빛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100% 햇빛이 차단되지 않기 때문에 앉았으면 좀 많이 덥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딱 햇빛이 들어오고 햇빛이 안 들어옵니다. 이쪽 테이블부터는. 그래서 창가 쪽이 말고 이 두 번째 라인부터 자리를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앉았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이쪽으로 옮겼거든요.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자리로 자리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 9시 정도 넘으니까 사람들이 거의 다 빠졌고요. 깔끔합니다. 새로 생긴 호텔이라서 깔끔한데 이렇게 햇빛이 좀 들어와서 좀 더운 단점이 있네요. 전체적으로 음식은 깔끔하니 괜찮습니다. 무난하고요. 예, 맛있는 거 맛있고 또 입맛에 안 맞는 것도 안 맞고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조식이. 러시아 사람들이 있는데 빵을 모아놓고 그 엘리베이터 열리면 그대로 가져가요. 남자랑 여자 커플은 과일을 한 접시를 딱 모아놓고 엘리베이터 열리니까 그걸 그대로 접시째 들고 가져가더라고요. <laughs> 근데 신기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저기 빵을 저 자리에다가 두 개 딱 놓고 모아놓습니다. 모아놓고 딱 엘리베이터 열릴 타이밍에 딱 가버려. 잽싸게 후다닥 가버리기 때문에 포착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내리는 커피입니다. 내리는 커피. 이게 에스프레소 이렇게 내려서 먹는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 이게 내려옵니다.
와우, 내려면 커피가 되게 향도 좋고 진하고 맛있습니다. 얼음 이렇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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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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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